의외로 한국인은 대만에서 할 수 없는 것?
그건 바로 태권도. 대만은 중국의 압박 때문에 각종 국제행사에서 자신의 국기와 국호를 사용할 수 없다. 그건 올림픽에서도 마찬가지인데 국기조차 사용 못하게 하는 대회에 갖은 수모를 당하며 억지로 참가했으면 메달이라도 따서 국위선양을 해주기를 바란 대만인들이었지만 잘하는 스포츠가 단 하나도 없어서 올림픽 금메달 누적 개수 0의 처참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었다. 그러던 중 2004년 아테네 올림픽에서 대만은 첫 금메달을 태권도에서 두 개나 획득하게 되는데 이런 대만의 최초 남녀 금메달 리스트를 배출한 것은 모두 한국인 사범들이었고 이것은 훗날 뜻하지 않게 한국의 악재로 작용하게 됨. 2010년 중국에서 개최된 광저우 아시안게임에서 대만은 태권도에서 금메달 획득을 노리고 있었고 간판 스타였던 양수진은 공인되지 않은 전자센서를 규정상 부착하면 안되는 위치인 발 뒤꿈치에 부착하고 출전했기에 경기 도중 실격패를 당했고 우는 사진이 대만에서 화제가 되며 반중 시위가 벌어지는 줄 알았으나 주최국인 중국에 개길 자신이 없어 뜬금없이 태권도 종주국인 한국을 걸고 넘어지며 반한 시위를 하기 시작함. 한국 제품과 태극기를 불태우며 보이콧을 하고 대만 총통과 장관, 국회의원 등은 오히려 한국을 비난하는 몰상식한 태도를 보였다. 태권도는 현재도 여전히 대만에서 인기가 많은 스포츠지만 특이하게도 반한의 도구로 사용되었고 한국인은 대만에서 태권도 도장 개설 자체가 불가능하게 제도적으로 막아놓았다고 한다.